안녕하세요. 이렇게 라디오에 나와서 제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올해 53 평범한 주부 송혜정입니다. 특별한 신앙 간증을 할 만큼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요. 그저 교회 다니며 살림하고 아이들 걱정하며 살아온 아주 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더 망설였어요. 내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걸 간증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런데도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는 그날 이후로 제 안에서 분명히 달라진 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날은 정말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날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밥하고 빨래 돌리고 저녁 준비하고 뉴스를 틀어놓고도 대충 흘려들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했어요. 큰일이 생긴 것도 아니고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이 계속 올라왔어요. 뉴스에서는 서로를 향한 말들이 점점 거칠어지고 사람들은 다들 화가 나 있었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가장 이상했던 건 그걸 보면서도 제가 아무 감정이 안 들었다는 거예요. 무섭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고 있는 제 자신이 더 낯설었어요. 그날 저녁 습관처럼 TV를 켜려다가 괜히 성경을 집어들었어요. 사실 고백하면 요한계시록은 늘 피하던 책이었어요. 무섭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솔직히 말하면 이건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왜인지 그 책이 눈에 들어왔어요. 일부러 펼친 것도 아닌데 자꾸 그쪽으로 시선이 가더라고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처럼 들렸거든요. 그때 제 마음속에 어떤 장면이 떠올랐어요. 꿈은 아니었고 환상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데 너무 또렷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같은 방향으로 걷고 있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다들 아무 말 없이 같은 쪽을 보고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길 끝이 어디로 가는지는 아무도 묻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요한계시록이 떠올랐어요. 짐승이나 재앙이 아니라 분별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말이 제 마음을 세게 때렸어요. 그날 처음으로 요한계시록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너무 현실적으로 느껴져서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제 신앙이 갑자기 달라졌다고 말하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여전히 밥하고 여전히 장보고 여전히 같은 하루를 살았어요. 그런데 마음이 달라졌어요. 아주 작은 질문 하나가 계속 따라다녔어요. 나는 지금 어디를 보고 살고 있는 걸까? 요한계시록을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해석하려고 읽은 게 아니에요. 그냥 제 삶에 비춰서 읽었어요. 그러다 깨달았어요. 요한계시록은 미래를 맞히는 책이 아니라 지금의 방향을 묻는 책이라는 걸요. 짐승의 표라는 것도 어쩌면 어떤 숫자나 상징이 아니라 생각 없이 따르는 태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 다 그렇게 사니까 설마 나 하나쯤이야 하면서 흘려보내는 선택들. 그게 모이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같은 방향으로 걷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날 미래의 재앙을 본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의 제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기도보다 걱정을 더 키우고 말씀보다 뉴스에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분위기를 더 빨리 따라가던 제 모습이요. 요한계시록은 저를 겁주지 않았어요. 대신 깨어나게 했어요. 너는 지금 누구의 음성을 듣고 있느냐? 그 질문이 지금도 제 마음에 남아 있어요. 저는 여전히 평범한 주부예요. 대단한 믿음도 없고 확신에 찬 사람도 아니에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그날 이후로 생각 없이 살 수는 없게 됐어요. 선택 하나 앞에서도 한 번 더 묻게 됐어요. 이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선택일까? 요한계시록이 제게 준 건 공포가 아니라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혹시 저처럼 요즘 세상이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 신앙이 흐려진 것 같아 불안한 분들이 있다면요. 요한계시록은 무서워서 덮어야 할 책이 아니라 지금 우리를 깨우기 위해 열려있는 책일지도 모른다고요.
그날 제가 본 장면은 특별한 계시가 아니라 아마 하나님께서 아주 조용히 보여주신 질문이었을 거예요. 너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 이 질문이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누군가의 마음에도 조용히 남았으면 좋겠습니다.